팔 보겠습니다. Dear는 친애하는 이라는 뜻의 해석이 좋아요. 친애하는 부모님들께 as 뭐뭐이듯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샌디 브라운 오른쪽에는 삽입구죠. 똑같은 동격입니다. 우리의 방과 후 수영 코치가 for 몇 년 동안 삼, 육 년 동안 수영 코치였던 분이 retired 본동사를 썼네요. retiring 틀리죠. 은퇴하게 됩니다. 그만두시게 됩니다. From 코치직을 지난달로부터 그만두셨습니다. So 그래서 버지니아 스미스 선생님인데 who 누군가 하면 십팔 번은 출제하기 힘든 질문인데요. 수영을 쳤었던 for 어, Brevard Community College에서 수영을 하셨고 그리고 has won 몇몇 상을 타셨던 in 국제대회에서 has 당연히 선생님이 좋으니까 been named 수동태로 썼다는 사실이에요. 뭐뭐로 이름 붙여졌다. 즉 호명되었다, 지명되었다, 임명됐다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할 수 있어요. 여기다 after를 집어넣으면 안 되죠. 뭐뭐로 임명되었다. named after는 뭐뭐 이름 따서니까 학교의 새로운 수영 선생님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첫 번째 직업인데요. as 뭐뭐로서 코치로서의 첫 번째 직업이고요. 그녀는 going to will이죠. start 시작할 겁니다. work 다음에 working을 to work 써도 틀리진 않죠. start는 목적어나 목적어로 to부정사 ing를 둘 다 받으니까 from 다음 주부터 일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녀는 가르칠 겁니다. 그녀의 학급을 in the afternoon 방과 후에 가르칠 거고요. continue 계속할 겁니다. with 그녀의 수영 프로그램을 계속할 겁니다. 학급을 어, 오후에 하고 그녀의 여름 프로그램을 계속할 겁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이때 by 대신에 다른 거 써도 틀릴 확률이 좀 있겠죠? 수영의 건강의 효과 형광펜 소심하게요. 뭐 미쳐서 낼 수는 있으니까요. 그죠? 그러면 수영에 대한 건강의 효과를 촉진 또는 판촉함으로써 그녀는 hopes 원하는데요. that 명사절이죠. 좀 더 많은 학생들이 will get get은 비동사처럼 썼고 healthy 건강해지기를 원합니다. 뭐를 통해서? 그녀의 수영 강습을 통해 건강해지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수영 코치 선생님을 소개하는 지문이죠. 어, 끊을 수 없는데요. 그래도 끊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번 가볼까요? Shelter라는 건 대피소란 얘기죠. 산에 있는 이 대피소는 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Four, 네 개의 벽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with 뭐를 갖고 있는 an opening, 어떤 구멍? 구멍이 하나 있었어요. About five, 오 feet 정도의 wide, 너비의 in 어디에? In front, 앞쪽의 벽에. 나는 들어 올렸죠.
이게 자리를 들어올렸다는 얘기가 자리를 잡다는 얘기입니다. 코너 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다른 등반객들도 arrived, 도달했죠. other라는 단어 대신에 the other도 안 됩니다. 정해져 있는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would be일 건데 a full house, 오늘 정도 어, 사람들이 많이 붐빌 것 같습니다. 이 얘기는 그것은 붐비는 대피소가 될 거다. 오늘 it은 비인칭 주어라고 그러죠? 해석할 필요는 없죠. 일곱 시입니다. 그리고 시작이었습니다. of 뭐의 one of도 복수 보통명사 s 붙어야 되죠. 나의 가장 안 좋은 날 중에 하루였습니다. 형광펜 소심하게 잡아주고 주제가 내가 어디서 대피소에서 느꼈던 가장 안 좋은 경험이 주제였어요. When I, 내가 뭐뭐 했을 때 crawl이라는 얘기는 기어 들어가다는 표현이죠. 침낭으로 기어 들어갔을 때 내 속옷은 was still 여전히 moist, 축축했습니다. After ing 뭐뭐 한 후에 sweating 땀을 흘리고 나서 so much many 안 되죠. On 어디에 그렇게 힘든 climb 등반 of 그날에. 그리고 나서 내 어떤 옷도 난이 주어가 아니라 이때는 my clothing이 주어기 때문에 단수로 보셔야 돼요. 내 어떤 옷도 마르지 않았습니다. 나는 무시할 수 없었죠. Ignore 대신 respect 안 되겠죠. Another 불편함이 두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를 한 번도 한 적 없으니까 the other도 안 되죠. Either 자리에 to 안 되고요. 나는 또한 또 다른 불편함을 참을 수가 없었다. The air movement. 이게 바로 뭐였다. 주어 동사가 없었어요. 그죠? 그냥 공기의 흐름, 공기의 움직임 이렇게 해서 brought로 해서 왼쪽에 있는 애 꾸며주면 돼요. 옮겨진, 가져와진 표면으로. 응? 어, 죄송합니다. 방금 전에 말했던 거 다 버리겠습니다. 사람이 그럴 수도 있죠. 여기 동사죠. 가지고 왔다. To 뭐뭐로 필요 없는 전명구 버리고요. 표면으로 뭘 가져왔느냐? 목적어 나오죠. 모든 smell, 악취, 체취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wet, 축축히 젖은 그 침낭, 침낭에 들어가는 가방에 냄새를 가지고 왔습니다. 크, 나쁜 냄새네. Lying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드러누워 있으면서 on the floor 마루 쪽에 드러누워 있고 in the corner인데 구석탱이죠. 어딘가 하면 clouded 붐비는 shelter 피난처의 구석탱이에 드러누워 있으며 아직도 안, 분사구문이 안 끝났네요. surrounded 에둘러싸여진 by 뭐에 의해 나쁜 냄새에 의해 나는 인지 주어 동사 나타나면 되죠. 나는 fall asleep, 잠잘 수 없었다. 이게 fall asleep이라는 말 자체가 잠자, 잠자다라는 표현입니다. 잠잘 수 없었습니다. 정답은 그쵸? 저기 오 번에 unpleasant, 즉 유쾌하지 않은 느낌이고요. 요거는 시간의 순서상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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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기겠죠. 끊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이십 번 가볼까요? 언어놀이는 be good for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나요? 그죠? 몸에 좋다. 아이들의 언어 learning 학습에 좋고 and 언어 development 발전에 좋다. 그러므로 연결사가 두 개로 보셔도 되게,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러므로 이렇게 가까운 조합은 선생님들이 선호하시진 않, 않아요. 우리는 should 야만 하는데 강력히 encourage 권고해야 되고 심지어 enjoin, 심지어 even join 들어가만 합니다. in 어디 어디에 들어가나 볼까요? 그들의 언어적 놀이. 그러나 언어적 놀이는 그쵸? 주제형 서술형 아이들에 의해 주도되어져야 된다. 반드시 암기하셔서 써야 됩니다. 만약에 그것이 언어적 놀이가 된다면 또 다른 the other 안 되겠죠? the other는 위에 to라는 단어 나오니까요. 교육적 도구가 된다면 for 어른들에 있어서 to use 뭐뭐 할 수 있는, 이때 교육적 도구는 to부정사의 동격입니다. 그렇죠? 물론 물론 닫고 어른들이 이렇게 해서 꾸미고 뭐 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to부정사를 써야 돼요. ing 안 돼요. To produce 뭐뭐 하기 위해 결론을 또는 결과를 나타내기 위해 어른들이 사용될 수 있는 도구가 되려 한다면 그것은 lose 요거를 이 얻다라는 get 또는 win 틀리겠죠. 또 다른 교육적 도구가 되어버리면 그것은 그것의 가장 very essence 정수를 요점을 놓치게 된다. 다음 줍니다. 아이들은 need to 부정사 be able to 할 수 있어야 됩니다. delight 자체가 동사네요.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디 안에서? in creative 창의적이며 즉각적인 언어 놀이 안에 형광펜 소심하게 밑줄 일단은 기뻐해야 된다. 그리고 또 뭘 해야 된다? To say silly things. 어리석은 말도 좀 해봐야 되죠. 그리고 make 다음에 재귀대명사 나타났고 laugh 스스로를 마, 웃게 만들어야 되고 to have control 통제도 가져야 됩니다. 형광펜 소심하게 the pace 속도나 타이밍이나 방향이나 그리고 흐름에 대한. when 뭐뭐 할 때 아이들이 허락되어지면 to부정사 잡아줄까요? 어, be allowed to부정사 개발시키게끔 그들 스스로의 언어적 놀이를 개발하게끔 허락되어진다면 여기까지 문장이 주어져. A range of는 다양한이라는 말투입니다. A range of 다양한 result 결과가 benefit 이득이 result from 수동태 쓰시면 안 되겠죠?
나타 그것으로부터 나타날 겁니다. 요 수동태 금지 사항입니다. 정답 일 번이죠. 아이들이 언어놀이를 주도하게 해라. 순서 한번 끊어볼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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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기겠네요.